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로 눈매 교정을 한 지 이 주하고 육 일이 지났습니다. 삼 주차가 되니까 할 말이 생겼어요. 이 말씀은 눈매 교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께 드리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삼 주차가 되면 큰 붓기는 거의 다 빠지고 쌍꺼풀 라인이 점점 밑으로 내려오거든요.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그 눈의 모습과 가장 흡사하게 됩니다. 눈매 교정을 꼭 해야 될까? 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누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어, 안검하수가 심하신 분들. 두 번째, 안검하수가 심하시지 않으신 분들. 안검하수가 심하신 분들, 눈매 교정 고민하고 계시다면 고민 크게 하실 필요 없이 하시면 됩니다. 하시면 전보다 훨씬 더 괜찮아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저는 그 케이스는 아니었지만 주변에 좀 한 친구들이 몇몇 있는데 전보다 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음, 안검하수가 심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크게 할 말이 없어요. 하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오늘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안검하수가 별로 심하시지 않으신 분들이에요. 제가 눈매 교정을 하기 이전에 안검하수가 별로 심하지 않았습니다. 안검하수가 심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눈매 교정을 하기 전에 한 번쯤 더 생각해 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이유는 비용 대비 만족도가 좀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삼 주차가 되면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니까 뭐라고 해야 되노? 저는 처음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눈 그 모양이랑 좀 비슷해진 것 같아요. 물론 더 개선은 된 거는 같은데 기대치에 대비한 만족도는 살짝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좀 고려하시고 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너무 기대를 하지 마시고 눈매 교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최근에 지인들을 몇 명 만났는데 만나서 제가 아무 말 하지 않고 있다가 내 뭐 혹시 달라진 거 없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모르더라고요. 아무도 모르더라고요. 전혀. 그래서 제가 말을 했거든요. 말을 어, 나 여기 했는데 하니까 그래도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어, 그래서 좀, 음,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변한지 모른다는 거는 두 가지 의미잖아요. 성형이 자연스럽게 돼서 티가 안 난다 라는 장점과 단점은 전과 크게 다르지 않다, 요렇게 장단이 있는 것 같은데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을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사람이란 게 기대를 좀 하게 되잖아요. 내심 사람이 좀 알아봐줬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아무튼 그랬습니다. 한편으로 또 알아보는 사람도 있어요. 보자마자 어? 선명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나 지인들도 있었습니다.
어, 아무튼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면 이렇고, 저는 맨날 거울을 보니까 제가 달라진 걸 확실히 알 수 있겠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를 자주 보는 사람들, 제 얼굴을 자주 보는 사람들은 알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전과 후가 다르긴 하지만 변화가 크지 않아서 안검하수가 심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명심하시고 눈매 교정을 좀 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항상 비용 대비 만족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만큼의 돈을 썼는데 만족도가 그거에 못 미치면 아, 좀 괜히 돈을 썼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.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면 이게 꼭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눈매 교정 플러스 무언가를 또 같이 생각을 하시면 괜찮은 또 옵션이 될 것 같고, 물론 권장하는 건 아닙니다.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니까. 아니면 비용이 저렴한 곳에 가셔서 하시는 겁니다. 서울에 살지 않고 지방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굳이 눈매 교정 이거 하나로 서울까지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주변에 부산에서 한 친구도 있고 한데 잘 됐어요. 뭐 물론 본인이 정하고 싶으면 올라와서 하는 거겠지만 내가 비용을 많이 고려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강남에서 꼭 해야 될까? 압구정에서 꼭 해야 될까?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려보면 눈매 교정을 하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. 안검하수가 심하시면 하면 정말 괜찮은 수술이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안검하수가 별로 심하지 않다, 눈꺼풀이 검은 눈동자를 별로 덮지 않는다, 이러신 분들은 조금 다각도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내가 비용 대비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비용적인 측면을 조금 고려해서 수술을 받을 수도 있고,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그렇습니다. 거의 얼추 자리는 잡은 것 같거든요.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살짝 그 만족도가 떨어져서 요거를 좀 말씀드리면 좀 하기 전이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고, 하시게 되는 분들은 꼭 좋은 병원, 좋은 의사 선생님 만나셔서 원하시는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고, 기능적으로도 그리고 미용적으로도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시길 음, 기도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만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